안녕하세요. 소개받은 한국문화원연합회 지역문화진흥팀의 김태현이라고 합니다. 어, 먼저 우리가 직면한 현실을 좀 직시해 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현재 대한민국이 어, 백, 이백이십팔 개 지자체 중에 백십팔 개가 어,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어, 주민등록상의 어, 인구가 줄어든다는 의미를 넘어서서 사실은 어, 지역이 소멸되고 그 지역의 문화가 소멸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골목길에 스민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어르신들의 구수한 입담이 더는 이어지지 못하고 또 지역의 특색을 담았던 풍경과 기억이 잊히는 것은 우리 사회 전체의 자산이 사라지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처럼 비, 어, 비어가는 지역의 공간을 채우고 그곳의 정체성을 되살릴 새로운 동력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어, 동시에 우리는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기술 혁신의 파도를 맞고 있습니다. 어, 대규모 데이터 학습을 통한 새로운 텍스트, 이미지, 음악 등을 창조하는 에이아이 기술은 문화산업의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어, 에이아이는 지역의 역사 기록이나 잊혀가는 설화를 현대적 감각의 콘텐츠로 혁신하고 어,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시공간의 제약 없이 전 세계로 확산시킬 무한한 잠재력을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 좀 전에 발표에서도 말씀을 많이 주셨듯이 어두운 그림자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가 왜곡된 역사관이나 정치적 의도에 따라서 어, 편향된 데이터를 학습, 학습할 경우에 어, 디지털 기술을 통해 오히려 진실을 왜곡하고 특정 서사만을 강화할 위험이 있습니다. 어, 또 기술 발전이 오히려 고령층이나 장애인 등 특정 계층의 문화적 소외를 심화시키는 디지털 격차 등의 문제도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이기도 합니다. 어, 이번 발표에서는 두 거대한 흐름의 교차점에서 네 가지 핵심 질문을 좀 던지려고 합니다. 첫째는 에이아이 시대의 지역 문화 콘텐츠는 무엇으로 재정의되며 중-, 왜 중요한지, 또 둘째는 미래의 지역 문화 콘텐츠는 어떤 모습이며 기술의 부작용을 어떻게 방지할 것인지, 어, 또 어, 셋째, 이를 위해 정부, 지자체, 민간, 주민 등 각 주체는 무엇을 어, 준비해야 하는지, 또 어, 마지막으로 성공적으로 구현된 콘텐츠는 지역 공동체에 어떤 성한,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먼저 에이아이 시대의 지역에 대한 재정의입니다. 예, 과거 지역은 지리적 경계로 구분되는 물리적 장소를 의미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아까 말, 어, 발표에서 나왔던 그 디지털 트윈 기술의 등장은 어, 상황이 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디지털 트윈은 어, 현실의 모든 요소를 데이터로 복제하는 기술로 실제와 가상의 경계를 허물어서 장소의 개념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어, 이제 지역은 단순히 땅 위에 존재하는 공간을 넘어서서 그곳의 데이터와 기억, 관계성이 디지털 환경에서 새롭게 구축되는 문화 영토로 확장됩니다. 이러한 디지털 트윈으로 재창조된 문화 영토는 어, 물리적 현실을 모방하는 것을 넘어 그곳의 감각적 조건, 어, 시간의 흐름, 기억의 방식까지도 어, 알고리즘을 통해 재구성하게 됩니다. 어, 여기서 핵심은 장소 특정성입니다. 어, 그 장소 특정성이란 것은 장소와, 어, 특정 장소와 분리될 수 없는 고유한 특성을 의미합니다. 어, 전 세계가 디지털로 연결될수록 그 지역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수성의 가치는 더욱 희소해지고 강력해집니다. 어, 디지털 영토는 물리적 장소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를 풍부하게 만드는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결국 에이아이 시대의 지역이란 물리적 실제와 가상적 실제가 융합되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관계와 실천을 통해 끊임없이 재구성되는 유동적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문화자원의 재정의입니다. 어, 거대 담론이나 박제된 유물 중심에서 벗어나 어, 이제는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적 어, 기억과 삶의 흔적에 중요한 가치를 지니는 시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사례로는 그 골목길을 들 수 있는데요. 어, 도시개발로 사라져가는 골목길은 단순한 물리적 공간이 아니라 공동체의 사회적 관계와 경제적 활동이 응축된 소중한 문화자원으로 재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골목길에 얽힌 개인의 사소한 경험이 곧 지역의 정체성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어, 또 마을 기록은 에이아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문화 자원으로 부상합니다. 이 마을 기록은 공동체의 구성원의 이야기와 문화적 흔적이 저장된 문화적 장소의 이야기로서 그 자체로 잠재력 높은 노-, 콘텐츠 자산입니다. 어, 마을의 유무형 자원을 주민의 시선에서 기록하고, 어, 공동체의 역사적 사건과 어, 개인의 일상적 이야기를 결합하여 내재적 가치를 담아내는 과정은 새로운 장소성을 재구성하는 창작 활동과 같습니다. 어, 이러한 일상 기억의 자원화를 가능하게 하는 핵심 방법론이, 어, 바로 참여형 아카이브입니다. 어, 그 과거의 아카이브가 전문가에 의한 조사와 보존에 중점을 두었다면 이 참여형 아카이브는 지역 주민이 직접 자신의 삶을 기록하고 공유하는 주체가 되는 것을 지향합니다. 어, 이는 단순한 자료 축적을 넘어 기록의 과정 자체가 공동체의 소통과 연대를 강화하는 문화적 실천이 됩니다. 어, 주민들은 자신의 기억을 제공하는 객체에서 벗어나, 어, locality를 함께 만들어가는 능동적 주체로, 어, 변화합니다.
어, 실제 사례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저희 한국문화연합회에서 수행한 어, 디지털 생활사 archiving 사업을 소개합니다. 어, 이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지역 주민들이 어, 참여했는데요. 어, 대전 대덕에서는 댐 건설로 터전을 잃은 대청호 이주민들의 고, 들이 고향을 떠난 상실의 아픔과 새로운 정착지에서의 희망찬 삶을, 또 경북 경주에서는 실향의 아픔을 어, 딛고 새로운 정착지에서 인견직조로 생업을 일군 삶의 궤적을 주민들의 직접적인 참여와 고수를 통해 기록했습니다. 어, 이처럼 개인의 서사에 머물 수 있었던 삶의 이야기는 주민 스스로가 주체가 된 기록 활동을 통해 어, 지역을 대표하는 정체성이자 소중한 문화자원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이러한 에이아이 기술이 어, 개인의 정서적 어려움까지 보듬는 영역으로 어, 확장되었다는 말씀은 아까 이제 여러 로봇들이 어, 어, 개인의 감정까지도 건들고 뭐 결혼이나 동거까지 얘기도 나왔었는데, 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람들은 에이아이의 대화를, 에이아이와 대화를 통해 위안을 얻고 심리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경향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상호작용은 편리하고 효율적일 수는 있으나 예측 간, 예측 불가능한 우연과 따뜻한 신체적 접촉, 어, 그리고 오래된 시간에 걸쳐 쌓이는 신뢰가 아직은 부재, 부족한 어, 상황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지역 소멸의 근본적인 위기가 인구 감소, 감소를 넘어 공동체의 와해, 즉 관계의 소멸을 있습니다. 이러한 단절과 고립의 시대에 지역 문화는 사람들을 다시 연결하고 공동체를 회복시키는 가장 큰 어, 구심점 역할을 합니다. 어, 그 신유영의 연구에 따르면 문화예술 활동은 개인의 만족을 넘어 참여자 간의 신뢰와 네트워크, 또 호혜성이라는 사회적 자본을 형, 어, 형성하는 핵심 기제인데요. 실제로 문화예술 활동에 참여하는 동기는 개인의 주관적 안녕감을 높이는 동시에 사회적 그 자본 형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지역 축제에 함께 참여하고 동네 합창단에서 목소리를 맞추며 어, 사라져가는 동네의 어, 풍경과 함께 기록하는 과정에서 주민들은 단순한 이웃을 넘어 서로의 삶을 지지하는 든든한 관계망을 구축하게 됩니다. 이는 기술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공동체의 내적 결속력을 다지는 과정입니다. 어, 또, 어, 지역 문화는 어, 그 지역의 경제적 활력을 불어넣는 문화자본으로서도 가-, 기능을 합니다. 어, 에이아이 시대의 문화 콘텐츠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강조되면서 지역이 품고 있는 고유한 역사, 전통, 공간적 특성 그리고 사람들의 삶과 방식 자체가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핵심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역 문화가 경제적 가치로 전환하는 과정의 핵심은 콘텐츠화 브랜딩에 있습니다. 어, 지역의 유무형의 자산을 발굴하여 매력적인 이야기와 경험을 가공하고 이를 차별화된 브랜드로 구축할 때 비로소, 어, 경제적 생명력을 얻게 됩니다. 어, 성공한 사례들로는, 어, 산업유산을 재탄생시킨 일본 삿포로 팩토리 사례가 있을 수 있겠고요. 어, 저희, 어, 연합회에 소속, 어, 소속된 동해문화원의 어, 묵호 논골담길 사례도 중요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주 해녀의 부역 같은 사례도 존재합니다. 어, 그 세계화는 강력한 문화적 획일화의 그림자를 드리웠고 에이아이 기술의 등장은 이 위협을 새로운 차원으로 증폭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거대 미디어와 플랫폼을 통해 유통된 소위 글로벌 스탠다드는 어, 지역의 고유한 색채를 희석시키고 어, 지역의 문화적 다양성을 위협하는 어, 요인으로 작용해 왔습니다. 이 생성형 에이아이가 주류 문화에 편중된 데이터를 학습, 학습할 경우에 에이아이가 생성하는 이야기와 이미지는 기존의 문화적 경향을 더욱 강화하고 재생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이는 결국 지역의 독특한 문화가 소수의 목소리가 어, A, 어, 목소리가 에이아이가 그리는 세상 속에서 점차 설 자리를 잃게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어, 이러한 위협 속에서 지역 문화는 장소성을 담은 정체성의 보루로서 그 중요성이 더욱 커집니다. 어, 지역 문화는 표준화되거나 알고리즘으로 대체될 수 없는 그 지역만의 역사와 경험, 그리고 사람들이 발딛고 선 땅과 맺어온 관계의 총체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프랑스 유네스코를 통, 프랑스가 유네스코를 통해 문화 다양성 협약을 주도했듯이 지역 문화는 이 거대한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지역의 고유성을 지키는 전략적 자산이 됩니다. 어, 미래 지역 문화 콘텐츠 성패는 보여주는 것에서 겪게 하는 것으로의 전환에 달려 있습니다. 예, 과거의 문화 소비가 잘 짜인 결과물을 수동적으로 바라보는 관점에 어, 음, 어, 관람에 가까웠다면 이제 수용자들은 자신의 삶과 연결되는 능동적이고 주체적인 경험을 갈망합니다. 어, 여기서 핵심 가치는 어, 실존적 진정성 개념입니다. 이는 문화유산이 원형 그대로인지를 따지는 객관적 진정성을 넘어서 개인이 문화 경험을 통해 자신의 존재와 의미를 능동적으로 발견하는 경험을 의미합니다. 어, 이거는 관광 쪽에서 나온 개념인데요. 관광객이 특정 활동에 참여하며 자기 자신을 진정하게 느끼고 실존적 존재로서 의미를 발견하는 과정의 핵심으로서 이 실존적 진정성이라는 개념이 나왔습니다. 어, 에이아이 이전에도 이런 시도가 있었습니다. 어, 그 컬포츠라는 것이었는데요. 이 컬포츠는 고고문화유산을 스포츠와 결합한 개념으로 어, 박물관 유물을 눈으로만 보는 대신 선사시대 집을 짓거나 석기 퍼즐을 맞추는 활동을 통해 참여자가 과거 문화의 어, 그 신을 신체적으로 체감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몰입 과정 속에서 참여자는 역사와 교감하는 주체가 되며 이는 단순한 지식 습득을 넘어서 깊은 감동과 발견의 실존적 진정성으로 이어졌습니다. 어, 이때 생성형 에이아이는 여기서 근본적인 차별성을 만들어냅니다. 어, 에이아이 기반 미디어 아트는 관객의 목소리, 움직임, 텍스트 입력에 어, 실시간으로 반응하며 매번 다른 예술적 결과물들을 생성해냅니다. 이를 통해 수용자를 단순한 소비자에서 콘텐츠의 흐름에 개입하고 그 결과물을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 창작자로서 전환시킵니다. 특히 음성 텍스트 입력을 통한 즉시적 피드백과 다층적 변환을 통해 개별 참여자에게 일회성 어, 비가역적 체험 대신 매우 고유한 나만의 경험을 제공하여 어, 실존적 진정성을 심화합니다. 어, 예를 들어 사용자가 지역의 에이아이 이야기에 자신의 목소리를 더하면 에이아이가 그것을 반영하여 새로운 서사를 생성하고 이를 시각적, 청각적 콘텐츠로 실시간 변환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 또한 어, 단일한 진실에서 다층적 서사로의 전환을 가능하게 합니다. 어, 과거의 진정성이 종종 전문가에 의해 검증된 하나의 역사적 사실이나 지역을 대표하는 단일한 서사를 의미했다면 에이아이는 참여형 아카이브에 축적된 방대한 마을 기록을 분석하여 하나의 장소에 얽힌 다층적이고 때로는 어, 상반된 어, 시각의 이야기들을 동시에 엮어낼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한때 공장이었던 공간의 에이아이 기반 콘텐, 어, 체험 콘텐츠는 방문자에게 공장주의 회고, 노동자의 투쟁 기록, 그리고 현재 그 공간을 사용한 예술가의 인터뷰를 선택적으로 경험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공간의 확장입니다. 어, 그 권수미의 연구에 따르면 에코뮤지엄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이 에코뮤지엄은 특정 건물이 아닌 지역 전체를 박물관으로 삼는 개념입니다. 어, 지역의 지역 환경, 어, 자연 환경, 그 산업 유산, 건축물, 그리고 주민들의 삶과 기억까지 그 지역을 구성하는 모든 유무형의 자산이 전시물이나 소장품이 됩니다. 어, 핵심은 보존을 넘어선 활성화에 있는데 어, 지역 주민이 단순한 관람객이 아닌 문화유산을 가꾸고 그 의미를 설명하는 주체적인 운영자로 참여합니다.
어, 그 대표적인 사례가 일본의 나오시마의 아트하우스 프로젝트입니다. 어, 이 아트, 아, 나오시마의 아트하우스 프로젝트는 이러한 에코뮤지엄의 철학이 어떻게 실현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이 프로젝트는 미술관을 짓는 대신 혼무라 지역에 낡고 비어있는 집들을 세계적인 예술가들의 작품 공간으로 재태, 재탄생시켰습니다. 어, 방문객들은 지역, 어, 지도 한 장을 들고 마을 골목을 누비며, 어, 주민들의 일상과 예술작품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풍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는 마을 전체가 하나의 거-, 거대한 갤러리가 되는 경험을 선사하며, 어, 예술을 통해 침체되었던 지역 공동체에 새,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주민들이 작품 해설자가 되고, 어, 방문객들과 직접 소통하면서 살아있는 문화 경험을 만들어내는 점이 중요합니다. 어, 에이아이 시대의 에코뮤지엄은, 어, 기술을 통해 시공간의 한계를 너-, 뛰어넘는 디지털 문화 영토로 진화합니다. 어, 이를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이 에이아이와 트랜스미디어, 어, 미디어와 스토리텔링을 결합한 플랫폼 전략입니다. 어, 트랜스미디어와 스토리텔링이란 하나의 이야기가 여러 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확장되면서 각 미디어가 전체 서사에 고유한 기여를 하는 방식을 일컫는데, 이는 단순히 하나의 원작을 여러 매체로 복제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어, 지역의 서사를 웹사이트, 어, 어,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소셜 미디어, 인터랙티브 미디어 아트 등을 통해 다양한 플랫폼에 맞춰 변주하고 확장하는 입체적인 접근법입니다. 어, 이러한 기술 기반 에코뮤지엄의 구현 과정은 크게 두 개의 층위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자원화 프로세스의 단계입니다. 아, 모든 혁신의 기반이 되는 것은 흩어진 기록을 체계적으로 축적하는 자원화 프로세스입니다. 이는 세 가지 단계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첫, 첫 번째는, 어, 디지털화 단계입니다. 어, 지역 주민과 지방문화원 등이 협력하여서 구술사, 사진책, 고문서 등 아날로그 자료를 수집하고 이를 디지털로 변환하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데이터화입니다. 이 데이터화 단계에서는, 어, 디지털화된 자료를 표준화된 형식에 맞춰 분류하고, 어, 메타데이터들을 입력하여 자료 관리를, 어, 시스템에 축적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서비스 단계인데 이, 이 단계에서는 이렇게 정리된 데이터를 대중에게 공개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제공합니다. 어, 한국문화원연합회에서 운영 중인 지방문화원 통합자료관리 시스템과 콘텐츠 포털인, 어, 지역의 문화가 이 자원화 프로세스의 성공적인 모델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콘텐츠화 모델인데요. 어, 축적된 방대한 문화자원은 에이아이를 만나 창의적인 콘텐츠화 모델로, 어, 재탄생합니다. 어, 어, 세 단계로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서사화 단계인데 어, 자연어 처리 기술 기반의 에이아이가 어, 지역의 문화와 같은 플랫폼의 방대한 텍스트 어, 데이터를 분석해서 숨겨진 패턴과 관계망을 발견하고 지역의 정체성을 관통하는 핵심 서사를 발굴합니다. 어, 두 번째는 미디어 확장 단계인데요. 어, 에이아이가 구축된 서사를 다양한 플랫폼에 맞춰 시각적, 공간적으로 확장합니다. 어, 예를 들어 Stable Diffusion과 LoRA 튜닝 기술 등을 활용해서 어, 지역의 정체성이 담긴 새로운 도시의 이미지를 생성하고 디지털 트윈 기술로 사, 사라진 골목길을 가상 공간에 정밀하게 복원하는 등 시공간을 넘나드는 체험을 가능하게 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어, 에이아이 기반 상호작용 단계입니다. 상호, 어, 사용자가 에이아이 챗봇의 안내에 따라 자신만의 탐방로, 탐방 경로를 만들거나 실시간 상호작용 미디어 아트와 교감하며 이야기의 일부가 되는 능동적인 어, 경험의 주체가 됩니다. 이처럼 자원화 프로세스가 튼튼한 뿌리가 되고 그 위에 콘텐츠와 모델의 어, 창의적인 가지를 뻗어나갈 때 비로소 물리적 거점을 넘어 끊임없이 진화하고 확장하는 살아있는 디지털 에코 뮤지엄이 완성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까지는 어떻게 되는 무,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했다면 이것을 어떻게 누가 가능하게 한 거에 대해서 좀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앞서 제안한 미래 모델이 단지 이론에 그치지 않고 현장에서 성공적으로 구현되고 지속되기 위해서는 기술, 사람, 어, 제도가 유기적으로 연결된 안정적인 운영체계, 즉 거버넌스가 필수적입니다. 어, 과거의 문화정책이나 지역개발 사업은 주로 중앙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계획을 수립하고 민간은 이를 수행하는 수직적 하향식 구조로 이루어졌습니다. 어, 이러한 방식은 신속한 의사결정과 대규모 사업 추진에는 유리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지역의 고유한 맥락과 주민들의 실제 필요를 반영하는 데에는 명백한 한계를 보였습니다. 이 에이아이 시대에 어, 지역문화 활성화는 기술, 어, 인문, 경제, 공동체 등 다양한 영역이 융합된 복합적인 과제입니다. 따라서 특정 주체가 모든 것을 통제하는 전통적 거버넌스로 급변하는 어, 기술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어, 다양한 주체들의 창의성을 이끌어내기 어렵습니다. 어, 이러한 한계에 대한 대안이 네트워크 문화 거버넌스입니다. 이는 어, 정부, 시장, 어, 시민사회 등 다양한 행위자들이 각자의 자율성을 유지하면서도 상호 의존적인 관계 속에서 수평적으로 협력하며 공동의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 협치 방식입니다. 어, 이는 단순히 권한을 위임하는 분권화를 넘어서 각 주체가 가진 자원과 전문성을 공유하고 시너지를 창출해가는 유기적인 협력 체계를 의미합니다.
어, 중앙정부는 어, 개별 콘텐츠의 제작에 직접 개입하는 것이 아니라 어, 창의성을 발휘, 마음껏 발현할 수 있도록 안정적인 공정한 판을 설계하고 어, 기술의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규범을 정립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어, 얼마 전에 나왔던 건데요. 문화한국 이공삼오 같은 장기적인 국가 비전을 통해 에이아이 시대의 문화적 방향성을 어, 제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인공지능 기술 대응, 저작권 체계 개편, 어, 지역문화 균형 발전 등 단기적인 사업이 아닌 일관된 철학을 바탕으로 추진되어야 할 국가적 과제입니다. 어, 또한 에이아이 기술 활용에 따른 구체적인 법적, 윤리적 규범을 마련해야 합니다. 어, 생성형 에이아이가 보편화되면서 저작권 침해 문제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과제가 어, 되었습니다. 에이아이의 학습 데이터의 적법한 이용 범위 설정과 에이아이 산출물의 저작권 귀속 문제 등 어, 복잡한 쟁점들에 대한 사회적 합의를 이끌고 이를 저작권법에 반영한 입법적 노력이 시급합니다. 어, 또한 어, 고령자, 장애인, 소멸 지역 어, 주민들에 대한 어, 디지털 취약계층에 대한 에이아이 기반 문화 콘텐츠에서 어, 소외되지 않도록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한 법제도 어, 개선해야 합니다. 어, 지방자치단체 뭐 그리고 지역문화재단 등인데요. 어, 지자체와 지역문화재단은 에이아이 시대의 지역문화 생태계를 책임지는 설계자이자 윤리적 조율자로라는 새로운 역할을 부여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가장 핵심적인 역할은 지역문화 데이터 거버넌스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어, 에이아이 성능과 윤리는 학습 데이터의 질과 다양성에 의해 결정됩니다. 따라서 지자체는 주민 참여로 축적된 참여형 아카이브에 데이터가 공정하고 윤리적으로 수집, 관리, 활용될 수 있도록 데이터 주권의 관점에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어, 수립해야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지방문화원입니다. 지방문화원은 에이아이가 학습할 진정성의 원천 데이터를 축적하는 archiving hub이자 어, 주민들이 참여를 이끌어내는 촉진자로서 재정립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역할은 주민 참여형 데이터 구축을 주도하는 것입니다. 앞서 소개한 디지털 생활사 archiving처럼 지방문화원은 마을 archiving 프로젝트를 상시적으로 운영하여 전문가의 시선이 아닌 주민들의 목소리로 기록된 살아있는 마을 기록을 체계적으로 수집해야 합니다. 어, 이를 위해 생활사 기록과 같은 시민 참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로컬 큐레이터 양성 과정을 신설하여 아카이브의 질을 높여야 합니다. 또한 주민과 지역 예술가들을 위한 에이아이 literacy 교육의 거점이 되어야 합니다. 어, 그 프레드의 기술 수용 모델에 따르면 에이아이 기술이 아무리 발전하더라도 사용자가 이를 유용하고 쉽게 어, 느끼지 못한다면 자발적인 참여를 이끌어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동네 이야기 에이아이 작가 되기와 같은 참여형 워크숍을 정기적으로 개최해서 주민들이 에이아이 기술을 두려움 없이 활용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직접 콘텐츠로 만들어 어, 보는 경험을 제공해야 합니다. 어, 예술가 단체들도 꽤 중요한데요. 예술가 단체와 예술인들은 지역의 이야기를 실제 콘텐츠로 만들어내는 창의적 엔진이자 프로젝트에 지속 가능하게 하는 핵심 주체입니다. 어, 이들의 역할은 주민들의 아카이브를 창의적으로 재해석하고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하여 수준 높은 문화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는 문화 기술 번역가로서의 기능을 하는 것입니다. 어, 지역 주민입니다. 어, 네트워크 거버넌스의 가장 중요한 주체가 바로 지역 주민입니다. 지역, 지역 주민들은 어, 더 이상 문화의 수동적인 소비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문화의 생성과 확산 과정 전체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어, 첫 번째, 주민들은 에이아이 콘텐츠의 생명력을 부여하는 진정성 원천의 제공자이자 데이터의 주권자입니다. 두 번째는 주민들은 에이아이 기술의 최종 점검자여야 합니다. 어, 기술이 어렵고 불편하다면 이는 또 다른 형태의 장벽이 되어 어, 주민의 참여를 저해하고 결국 거버넌스의 실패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주민들은 에이아이 콘텐츠의 기획, 제작, 평가 전반에 참여하여서 어, 계속해서 피드백을 제공함으로써 소수가 독점할 수 있는 에이아이 기술을 어, 최종 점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어, 결론입니다. 본 연구의 핵심 시사점은 에이아이를 지역문화 위협이 아닌 관계와 참여의 가치를 심화시키는 새로운 기회로 재정의했다는 것입니다. 어, 에이아이는 주민들의 흩어진 기억을 어, 의미 있는 서사를 엮어내고 잊혀가는 장소에 대한 새로운 경험과 어, 경험의 가치를 부여하며 각 주체들의 협력을 촉진하는 기술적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성공적으로 구현될 때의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공동체 회복이고요. 두 번째는 개인의 성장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포용적 정체성의 형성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본 연구가 그리는 미래 비전은 기술이 인간을 소외시키는 디스토피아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통해 인간의 창의성이 극대화되고 공동체가 어, 관계가 깊어지는 지속 가능한 문화 공동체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